안녕하십니까. 성경 공부 모임에 참여하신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임국자 집사님, 그리고 임정지 집사님, 임선자 집사님, 최낙은 집사님, 서정주 집사님, 손매자 집사님, 권중란 집사님, 황재희 집사님, 이렇게 8분이 성경 공부를 신청해 주셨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면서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더욱 자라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성경 공부를 이렇게 온라인으로 진행한다는 것이 사실 생각보다 은혜 받기가 쉽지 않은 구조입니다. 서로 대면하여 보고 함께 받은 은혜를 나누고 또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면서 우리가 이런 영적 친교를 나눌 때 우리의 마음에 더 큰 은혜와 하늘의 기쁨이 가득 채워지게 되는 것인데요. 이처럼 유튜브를 통해서 홀로 성경 공부를 진행한다 보면 서로 소통이 잘 안 된다는 그런 아쉬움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함께 기도하면서 성경을 공부해 가다 보면 분명 좋은 결과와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을 것을 기대해 봅니다. 제가 이 시간에 어떤 내용을 가지고 함께 공부하면서 은혜를 나눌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최낙은 집사님께도 여쭤봤는데 이미 성경 공부를 할 만큼 다 하신 분들이시기 때문에 뭘 해도 아무 상관이 없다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말씀, 마태복음 5장부터 7장까지 기록되어 있는 이 산상보훈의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차근차근 공부하면서 은혜를 나누어 보고자 합니다. 먼저 기도하고 공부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할 수 있는 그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8명의 성도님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말씀을 깨닫게 되고 말씀이 이해되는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 알게 되고 하나님 나라의 속성을 깨닫게 되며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되는 은혜, 하나님을 더욱 찬양하고 경배하게 되는 우리의 삶이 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자, 그러면 본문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절로 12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가라사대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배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미요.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미요. 의를 위하여 핍박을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임이라. 나를 인하여 너희를 욕하고 핍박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스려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을 이같이 핍박하였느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언제 이 말씀을 하신 것일까요? 우리는 먼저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그 배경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갈릴리 바닷가 근처의 어느 산 위에서 당신이 선택한 12명의 제자들을 위해서 밤을 새워가며 홀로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는 다음날 새벽이 되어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의 머리 위에 손을 얹고는 축도하심으로 그들을 제자로 임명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제자들과 함께 다시 해변으로 나가셨는데 이른 아침임에도 불구하고 벌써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께로 몰려오고 있었습니다. 그들 가운데에는 먼 지역에 사는 사람들, 데가볼리 지역에서 온 사람들도 있었고 유다 남방에 있는 이두메와 두로와 시돈에서 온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또 지중해 연안에 있는 베니게라고 하는 마을에서 온 사람들도 무척 많았다고 합니다. 그들이 어떻게 예수님이 계신 곳으로 올 수 있었을까요?
여러분, 우리 현대인들은 무척 바쁩니다. 어린 초등학생부터 시작해서 나이 많은 어르신에 이르기까지 다들 너무 바쁘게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분명히 옛날보다는 생활이 편리해졌고 예전처럼 냇가에 가서 빨래를 해야 하는 것도 아닌데 이상하게 할 일은 더 많아진 것입니다. 이처럼 다들 너무 바쁘게 살아가다 보니까 하나같이 하는 말이 뭐냐면 우리가 너무 바빠서 성경 보고 기도할 시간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 당시의 사람들은 차도 없는데 수백 리를 걸어서 예수님께 나왔다는 것입니다. 많은 시간 걸어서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이른 새벽부터 예수님께로 나왔다는 것입니다. 당시에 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자 예수님께로 나온 사람들이 적은 수가 아니었습니다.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그 많은 무리가 이 해변에 모였는데 그들이 다 서 있을 수조차 없을 지경이었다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늘 바쁘게 살아가지만 우리가 반드시 해야 할 매우 중요한 일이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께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예수님의 말씀 앞에 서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볼 때 비로소 우리가 변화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엘렌 G. 화잇 여사도 변화는 바라봄에 있다고 했습니다. 시대의 소망 816페이지에 그리스도를 바라봄으로써 우리는 변화하게 된다고 했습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매우 중요한 삶의 원칙인 것입니다. 매일 말씀 앞에 서고 기도의 자리에 서서 예수님의 말씀을 바라볼 때 우리가 그분과 같은 형상으로 화하게 되어서 영광으로 영광에 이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무슨 일이 있다 할지라도 날마다 예수님께로 나아가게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당시에 많은 사람들이 이처럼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예수님께로 나왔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모였던지 예수님이 계신 그 해변가에는 사람들이 도저히 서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산 위에 오르셔서 그곳에 있는 평평하고 넓은 장소로 그들을 인도하셨습니다. 그곳에서 그 많은 무리가 모두 앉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그 산 위에 서셔서 말씀을 시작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말씀을 하셨다는 그 산이라고 하는 장소가 갖는 중요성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의 종살이에서 구출하셨는데 그들이 이 홍해 바다를 통과해서 탈출했습니다. 그들이 애굽을 탈출해서 그들이 마침내 가야 할 목적지가 있었는데 그곳이 어디였습니까? 이 가나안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가나안 땅으로 직행하지 아니하고 다른 방향으로 우회해서 한 달 만에 한 장소에 도착하게 되었는데 그곳이 어디인지 아십니까? 바로 시내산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그 시내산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시고 율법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이 마태복음에 나오는 산상보훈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당신에게로 나오는 자들을 그 옛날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한 것과 같이 산으로 인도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산에서 하늘나라는 어떤 곳이고 그 나라의 백성들은 어떠한 자들인지를 설명하시면서 하늘나라의 율법을 다시금 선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앞으로 배우게 될 산상보훈의 말씀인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하신 이 산상설교의 핵심 메시지는 무엇일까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다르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애굽의 종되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출하시고 언약을 통해 그들을 당신의 백성으로 삼으셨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레위기 18장 2절로 4절 말씀입니다. 나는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라. 너희는 그 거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쫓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나의 법들을 쫓으며 나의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 곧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따라야 할 것은 애굽이나 가나안 나라의 풍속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들이 따라야 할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지켜 행해야 할 것은 이방 나라의 어떠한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지켜 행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법도와 규례였던 거예요.
더 쉽게 말하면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이 세상과는 구별된 백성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과는 구별되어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거룩한 백성으로서 이 세상과는 전혀 다른 존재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역사를 살펴보면 그들은 계속 이 주변 다른 민족들에게 동화되었습니다. 그들은 모든 나라와 같이 왕을 달라고 요구했습니다. 우리도 다른 나라들처럼, 다른 민족들처럼 우리를 다스릴 왕을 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엘이 그들을 질책하죠. 그러나 그들의 그 고집을 사무엘이 꺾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른 나라들과 구별되어야 하는 이스라엘이 다른 나라들처럼 왕을 달라고 한 것입니다. 또한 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이방인 곧 여러 나라 족속과 같이 되어서 목석을 경배하리라. 그들이 다른 나라들처럼 우상을 섬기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계속해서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그들이 어떤 존재인지를 다시 상기시키시고 하나님의 길을 따르라고 호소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해 여러 나라의 길을 배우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또한 에스겔을 통하여 너희는 애굽의 우상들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그 경고의 말씀을 듣지 않았습니다. 세상과 다른 사람으로 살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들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애굽처럼 우상을 섬기고 이방 나라들과 동화되어 그들과 섞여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은 흘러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이제 공생애를 시작하기에 앞서서 침례를 받으시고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라고 말씀을 선포하시면서 공생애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흥분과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께로 몰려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 산 위에 서셔서 설교를 하시기 시작하신 것입니다. 이 산상보훈의 말씀은 이러한 배경 가운데 시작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산상보훈의 말씀은 하늘나라의 시민들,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이 세상 사람들과는 전혀 다른 존재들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하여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은 세상 사람들과는 다릅니다. 예수님은 산상수훈의 말씀 가운데 그들을 본받지 말라고 말씀하시면서 여러 부류의 사람들을 비교하셨습니다. 그들과 다르게 되라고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팔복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은 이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품성을 소유한 자들임을 말해줍니다. 또한 팔복 이후에 너희는 빛과 소금이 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두운 이 세상에 빛을 비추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빛과 어둠, 이것은 전혀 다른 것입니다. 우리는 그처럼 이 세상과 다르다는 거예요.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나은 의를 소유한 자, 원수도 사랑하는 자, 이 세상과는 전혀 다른 존재, 그들이 하늘나라의 백성들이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중언부언하며 기도합니다. 그러나 참 그리스도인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겸손히 기도하는 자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을 따르는 자는 전혀 다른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 우리 성도는 세상과 달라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사실을 너무 쉽게 잊어버리곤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영생을 약속받은 사람들 아닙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세상 사람들처럼 마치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는 이 온 세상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을 아버지로 믿는 자들 아닙니까? 그런 우리가 뭐 그깟 몇 푼 돈 가지고 부들부들 떨면서 그걸 놓지 못하는 이유가 뭡니까? 세상의 풍속과 유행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남들이 하면 나도 하고, 남들이 열광하면 나도 열광하고, 세상과 똑같이 거짓말하고 남을 험담하고 이기적이고 자기밖에 모르고 파당을 만들고 서로 분열하고 싸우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과 완전히 동화된 정신을 가지고 살다가 안식일이 되면 이 종교적인 행위를 하기 위해서 교회로 모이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이 세상과는 달라야 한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천국 백성은 누가 겉옷을 달라고 하면 속옷까지도 내어주는 자들인 것입니다. 우리는 애굽을 따르는 자가 아니고 가나안의 풍습을 따르는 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의 명령과 그분의 규례를 따르는 거룩히 구별된 백성들인 것입니다. 산상보훈은 오늘 우리에게 그 귀한 진리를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이 산상보훈의 말씀을 공부해 가면서 우리의 모습이 이 세상과는 다른 존재로 변화되는 그 놀라운 축복이 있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죄악 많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는 그 놀라운 기쁨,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그 놀라운 행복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 주어지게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면서 오늘 성경 공부를 줄여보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이 성경 공부를 잘 따라오셨다면 다음 질문에 대한 답을 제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네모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무엇인지입니다. 하늘나라의 백성들은 네모다. 이 네모에 들어갈 알맞은 말을 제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잠시 이 음악이 나오는 동안 함께 우리가 이 시간 나눈 그 말씀을 묵상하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5분 후에 제가 마치는 기도를 하고 오늘의 모든 성경 공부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이 세상에서 불러냄을 입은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거룩히 구별된 삶을 살아가지 못했음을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의 마음에 가난한 심령, 애통하는 심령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는 자가 아니라 이 세상과 다른 인생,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을 주장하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사랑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